킴라면 티비.
반갑습니다. 킴라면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식단 어떻습니까? 인스턴트에 찌들어 있고 엠에스지에 노출돼 있죠. 그래서 저도 순한 친자연적인 음식이 먹고 싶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
들, 들, 들기름 국수입니다. 이 들기름 국수가 뭐냐? 이천십구 년 오월 오일 에스비에스에서 방영하고 있는 미운 우리 새끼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상민 형이 탁재훈 형한테 만들어준 국수입니다. 형이라 불러도 되죠? 이 국수를 만들어주기 전까지 둘이 상당히 티격태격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탁재훈 형이 맛을 보더니 솔직히 맛없으면 깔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다며 감탄을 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들기름 국수를 만드는 장면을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재료 소개 먼저 가겠습니다. 짝 김과 중면을 준비해봤는데요. 소면은 양이 적은 느낌이라 중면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이거 김이 직접 짠 들기름을 썼네요. 저는 김에서 들기름을 직접 뽑아주겠습니다. 김은 지도편데 오뚜기 기름이.
개소리 하지 마 임마!
그리고 오늘은 끓일 때도 먹을 때도 젓가락 하나로 사용해보겠습니다. 김이 열리네요. 깻잎이 들어오죠. 깻잎은 국수 한 그릇에 두 장에서 세 장 정도만 사용하면 됩니다. 포장을 벗기고요. 다음은 김을 준비해 주겠습니다. 처음에 한 장만 넣고 부셨는데 너무 적어요. 그래서 한 장 더 넣고 부시다가 두 장 더 추가했습니다. 총 네 장. 다음은 면입니다. 소면 기준으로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면 일 인분이라고 해서 나는 천오백 원. 물은 일 리터가량 준비해 주시고요. 가스불 올리고 소금 살짝 넣어줍니다. 그럼 물이 끓어요. 면 넣고 물이 넘칠 것 같으면 찬물을 넣어도 되는데 불을 그냥 줄이세요. 이게 훨씬 편합니다. 최신 기술로 촬영해봤습니다. 근데 그냥 내가 천천히 움직인 것 같아서 개웃김. 사 분 삼십 초 동안 삶아줬고요. 취향에 따라 조절해도 되는데 오늘처럼 비빔국수에는 딱 맞게 삶는 편이 저는 좋더군요. 모든 국수 요리가 그렇지만 이 면을 빨아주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찬물에 헹구는 이유는 알파 전분이라는 게 있는데 얘가 열을 가하면 풀처럼 끈적한 성질을 띠게 됩니다. 면이 끈적하면 맛있겠어요? 에? 아무 맛도 안 나. 삶아진 면을 볼에 옮겨 담고요. 깻잎을 간편하게 송송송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은 들기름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 비빔국수는 손맛이기 때문에 장갑을 껴주겠습니다. 이거 비비는데 올라오는 향이 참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김가루입니다. 이렇게 따로 비비는 이유는 희한하게 김가루가 들어가면 전체적으로 뻑뻑해집니다. 깨솔솔, 쪽파 살짝, 그리고 곁들여 먹을 소스를 만들어 줄 텐데요. 각각 초장 한 큰술씩에 참깨, 들깨가루 일 작은술씩 넣어줍니다. 아, 이거 딱 국밥집 수육각인데. 아, 그리고 얘는 생기기 좀 징그러웠어요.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처음 먹었을 때 좀 당황스럽습니다. 진짜 아무 맛도 안 나는 것 같다가 나중에 뒤에 깻잎 플러스 들기름 향으로 팍 때리는데 이 향이 너무 은은해서 절간에 앉아서 주물종 소리 들으면서 풀냄새 맡는 그런 느낌이에요. 뭔 느낌이야 이게? 하지만 저 국밥집 소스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기에다 먹으니까 맛이 확 살고요. 역시 회는 초장맛 아인겨. 맨날 맛이 이상하다, 뭔 맛인지 모르겠다 하면서 다 먹는다고 뭐라 하시는데 이것도 진짜 자꾸 먹게 돼요. 변명이 아니라 진짜 좀 그래요. 킴라면 티비.
맛이.
첫 입은 뻑뻑한데 씹을수록 괜찮네.
뒤에 향이 괜찮지?
응. 밀가루야?
어.
밀가루는 살 안 쪄?
전혀.
이상민 같은 맛이다. 상민 같은 맛이다. 상민 같은 맛이다.
결론, 이상민 같은 맛.